연습문제 67번 보면 그림과 같이 OA1이 여기가 4고 OB1이 4루트 3인 직각삼각형이 있다. 중심을 O로 해서 반지름의 길이가 얘인 여기가 4겠지. 자, 이렇게 생긴 자, 부채꼴을 그어서 요 내부 영역만 뺀 요 영역 하고 요 영역의 넓이를 R1이라고 하고 R1에서 B2를 지나고 요거하고 요거의 뭐야 평행한 선분을 그었을 때 또 만나는 점을 A2라 그래서 OA2를 반지름으로 하는 요렇게 생긴 부채꼴을 그어서 또 공통된 부분을 이렇게 빼고 난 넓이를 구해서 계속 이런 거를 RN을 색칠할 때 그 부분의 넓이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첫째 항하고 요 넓이의 첫째 항을 구하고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닮았기 때문에 공비를 구하는 거야. 자, 그러면 절대로 요 첫 번째 넓이를 구하고 두 번째 넓이를 구해서 공비를 구하는 게 아니라 이 첫 번째 삼각형하고 이 두 번째 삼각형이 닮았기 때문에 닮은 비를 통해서 넓이를 구해야 돼. 자, 그러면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 첫째 항을 구해야 되는데 이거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가 4루트 3이고 여기가 4고 그러면 1대 루트 3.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 여기는 1대 루트 3, 2. 1대 루트 3 대 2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는 뭐야? 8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되니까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몇 도야? 여기가 60도야. 그래서 이 넓이를 구할 건데 자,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 그러면 여기가 4고 여기도 4잖아. 그래서 얘가 무슨 삼각형이 되냐면 정삼각형이 되는 거야. 여기가 60도고 왜냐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기 때문에 여기도 60도야. 그러니까 여기가 60도가 되는 정삼각형이 되고 여기는 뭐야? 30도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이 큰 삼각형에서 요렇게 생긴 부채꼴을 뺄 거야. 자, 삼각형의 넓이는 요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를 C1이라 그러면 삼각형 OC1B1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여기 길이 4루트 3 곱하기 여기 길이 뭐야? 4 곱하기 중간에 끼인 각인 사인 30도야. 그러면 얘는 2분의 1 곱하기 4루트 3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이 돼서 얘는 4루트 3이야.
그 다음에 여기 부채꼴. 자, 부채꼴 5C1 B2는 자, 파이 4의 제곱에다가 곱하기 30도라고 그랬지. 360도분의 30도. 그렇게 되니까 16파이 곱하기 12분의 1 돼서 4로 하면 3, 4로 하면 4 이렇게 되겠지. 자, 3분의 4파이야. 그래서 첫 번째 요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4 루트 3 빼기 3분의 4파이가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넓이는 요렇게 생긴 부채꼴. 자, 부채꼴 5 C1, C1, A1 구하니까 자, 파이 곱하기 4의 제곱에다가 뭐야? 60도이지. 360도분의 60도. 그러면 16파이 곱하기 6분의 1이니까 2로 하니까 2분의 8파이. 이렇게, 아니 3분의 8파이 이렇게 되고, 삼각형 5 C1 A1은 정삼각형이니까 4분의 루트 3 A제곱이지. 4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4 루트 3 될 거야. 자, 그래서 두 번째 요거 넓이는 부채꼴 3분의 8파이에서 뭘 빼는 거야? 4 루트 3을 빼는 거야. 자, 그래서 첫째 항 A는 자, 3분의 8파이 마이너스 4 루트 3 더하기 4 루트 3 빼기 3분의 4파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계산하면 뭐가 되냐면 3분의 4파이 이렇게 되겠지. 이게 첫째 항이에요. 자, 그럼 공비를 구하는데 공비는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닮았기 때문에 이 길이하고 이 길이비로 구한다고. 그럼 여기 길이는 얼마야? 4잖아. 그래서 길이비가 4 루트 3인 애가 4로 줄어드는 거야. 그럼 뭐가 되냐면 1대 루트 3분의 1이야. 근데 뭐야? 이 삼각형이 넓이니까 넓이비가 공비가 되는 거고, 넓이비가 공비가 되니까 1의 제곱 대 루트 3분의 1의 제곱이 되니까 뭐냐면 1대 1대 3분의 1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면 얘가 공비가 되는 거야. 그래서 1 마이너스 3분의 1에 자, 3분의 4파이 이렇게 되겠지. 3 곱해주니까 3 빼기 1 4파이 돼서 계산하면 뭐가 되냐면 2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정답이 몇 번이냐면 정답은 4번이 정답이네.